반갑습니다. 영어 성경, Good News Bible, 신약 성경, New Testament, 아, Gospel of John, 요한복음, Chapter three, verse eleven부터 공부해 보겠습니다. 십일 절 보실까요? I am telling you the truth. I am telling, 비동사 ing, 진행형이죠. 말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내 너한테 말한다. I am telling you the truth. 진실을 말한다 그랬죠. Truth를 말한다 했습니다. Truth의 형용사는 true. 이 true는 형용사가 되겠죠. 형용사로서 진실인, 사실인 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내 너한테 진실을 말하는데 we speak of what we know. Speak of 뭐뭐에 대해서, 뭐뭐에 대해 말하다 이 말이죠. 뭐뭐에 대해 말하다. 그럼 뭐에 대해서 말합니까? What we know 이런 거 어렵지요. What은 관계사라고 합니다. 우리말로 번역할 때는 보통 뭐, 뭐 어떤 것, 어떤 것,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이렇게 번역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것에 대해서 말을 한다. We speak of what we know. 그리고 report, report는 보통 보고하다의 의미가 되겠죠. 보고하다 또는 보도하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알리는 거예요. 뭘 보고하는 겁니까? What we have seen. Have seen 이런 구조를 현재 완료라고 하죠. 현재 완료. Seen의 원형은 see입니다. 보다죠. 자, 보다인데 have seen 하면 보았다 이 말이 되겠죠. 이것도 것입니다. What은 어떤 것, 그러면 우리가 본 것을, 우리가 본 것을 이렇게 리포트한다. 하지만 yet none of you, 나는 아무도, 아무도 부정어가 됩니다. 너희들 중에서 아무도 is willing to accept. Accept는요, accept. 요거는 수락하다 이 말입니다. 받아들이는 거 있잖아요. 요거는 아무도 willing, is willing to, 이거는 뭐냐면 뭐뭐 할 의향, 의지 있다 이 말인데, 너가 받아들일 의향이 전혀 없다. 너희들 중에서는 아무도 없다. 그럴 사람이.
뭘 받아들입니까? Our message, 우리의 우리의 메시지. 메시지는 그냥 우리 보통 메시지라죠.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좀 어렵나요? I am telling you the truth. 그 내용이죠. We speak of what we know and report what we have seen. 그러나 none of you is willing to accept our message. None of you 할 때 있잖아. 아무도 이런 말 나올 때에 비동사 is죠. 그럼 이것은 삼인칭 뭐다? 단수로 취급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 옛날에 이제 수어의 일치에서 막 시험에 나오고 이랬거든요. 자, 십이 절에 가서 twelve. You do not believe me. 나를 믿지 않는다는 데 있잖아요. 요건 뭔 뜻일까? Believe in이 있는데 어딘가에 보면 believe in이 나오거든요. 그는 신앙적 대상으로서 믿음이고 너는 나를 믿지 않는다. 이 말은 뭐냐면 어, 예수님이 만약에 believe in me라고 했으면은 신앙적 대상으로서 나를 받아들이지 않는, 신앙 믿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 되는데요. 그게 아니고 you do not believe me는 내 말을 안 믿는다 이 말입니다. 내 말. 말이 따로 없지요. 내 말을 믿지 않는다. 이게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하는 이야기라고 해서 무조건 하고 believe in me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요. 예수님의 말을 너가 너가 안 믿는구나. 뭐 할 때에 when은 접속사로서 뭐 때에 I tell you 내가 말할 때 너한테 뭐에 대해서 about the things 어떤 것들에 대해서 있죠. 것들에 대해서 것들에 대해서인데요. 말을 할 텐데 어떤 것들이냐? Of로 설명하죠. This world 이 세상입니다. 아, 이 세상의 어떤 것들에 관해서 내가 너희들한테 말할 때 너 내 말 안 믿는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하물며 how will you ever, ever는 강조의 의미입니다. 뭐 특별히 뜻이라기보다는요. 그냥 강조하기 위해서요. How will you believe me? 그래서 어떻게 믿겠느냐 이 말입니다. 너가 나, 내 말을 믿겠느냐. 그러면 그러면 이 말이죠. 중간에 이제 끼어 들어간 이야기예요. 뭐 할 때에 내가 너희들한테 말할 때 about the things of heaven. 하늘, 그죠? 하늘의 어떤 것들, 세상 것에 대해서 말할 때도 믿지 않는 너희들이 신비한 하늘의 어떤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너희가 어떻게 믿겠노? 못 믿는다 이 말입니다.
How will you ever believe me then when I tell you about the things of heaven? thirteen 보겠습니다. 그리고 no one has ever gone up to heaven. No one은 아무도 이 말이죠. 아무도 전체 부정어입니다. Has ever는 강조고요. 여, 여기도 강조 ever, ever 나오죠. Has gone up. 올라갔다 이 말이거든요. 올라갔다. 자, 올라갔다는데 go는 이 go의 과거 분사잖아요. 완료형입니다. 아무도 하늘에 올라가지 않았다. Except. 이거는요, except라고 합니다. 이거는 뭐뭐 제외하고. 근데요, 요 위에 보면 이건 accept죠. 이거는 수락하다 이 말이에요. 발음이 아주 비슷합니다. Except, accept. 자, 근데 누구를 제외하고? The Son of Man. 사람의 아들이죠. 왜 자꾸 사람의 아들이랄까요? 소설에도 사람의 아들 소설이 있죠. 왜 예수님은 스스로 사람의 아들이라고 자꾸 이야기를 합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참 어렵더라고요. 사람의 아들 제외하고 사람의 아들에 대해서 who로 설명합니다. 관계사 came down from heaven, 하늘에서부터 내려왔다 이 말입니다. Who 이하는 관계사 저런 설명을 하는 거죠. 자, as Moses lifted up the bronze snake on the pole in the desert. 뭐 as는 뭐, 뭐 때라고 번역을 해도 되고요. As는 뜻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잘 모르면 보류하고 그냥 모세가 lift, lift를 모른다 하면은 말이 안 맞죠. 우리가 스키장 가면은 뭐 대롱대롱대롱대롱 매달려 가지고 뭐에 타고 올라가죠? 리프트 아닙니까? 리프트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들어 올림을 당하는 걸 리프트라고 합니다. 모세가 들어 올렸다. 들었다. 들어 올렸다. Bronze snake는요. 청동의 구리 구리. 쉽게 말해서 구리, snake 뱀이죠. 구리 뱀을 들어 올렸다 이 말입니다. On a pole. Pole은 뭐 짝대기, 막대기 같은 건 pole이라죠. 자, 위에다가 그렇게 했는데 어디에서 그랬습니까? In the desert. 요거는 광야라고 합니다. 사하라 사막 이런 게 아니고요. 광야에서 그렇게 했을 때에 똑같은 방법으로 같은 방법으로 in the same way the Son of Man, 인자가, 사람의 아들이 must be lifted up. Must는 뭐뭐 해야 한다. 늘 외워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 lifted up 있잖아요. 이거는 과거 동사에서 들어 올리다고 비동사가 있고 이런 경우 있잖아요. 이걸 수동태라고 합니다. 수동태죠. 어떻게 해석하느냐? 들어 올림을 당하다, 당해야 한다. 누가? 인자가 이 말입니다. 어, 모세가 이제 써가지고 있잖아요. 뭐 하나 이렇게 들어 올린 것 같아요. 이 pole에, 여기, 이제 여기 pole인데, pole에 요 bronze snake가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것처럼 이제 Son of Man도, 예수님 자신도 이렇게 be lifted up 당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나중에 뭐 십자가 어, 그 사형, 형벌에 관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겠죠. So that는 요는 목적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번역할 때는 아래의 것들 뭐하기 위해서 이 말인데요. 모든 사람 who believes in him, 어, believe in이 나왔죠. 이거는 신앙적 관계로 믿다 이 말입니다. 그를 갖다가 믿는 모든 사람은 may have eternal life. May는 뭐뭐 할 수도 있다. 뭐 할 수 있다? 가질 수 있다. Eternal life. Eternal, eternal, 저 터널이 아니고 eternal. Eternal 하면은 어, 영원한, 영원한 life, 생명을 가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so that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됐습니까? As Moses lifted up the bronze snake on a pole in the desert. In the same way, 같은 방법으로 the Son of Man must be lifted up. So that 목적이 뭘까요? Everyone who, everyone who believes in him may have eternal life. 이렇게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어, 십오 절까지 했네요. 어, 십육 절부터는 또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에서 십오 절 이 부분 어, 상당히 중요한데요. 다시 보겠습니다. As Moses lifted up the bronze snake on a pole in the desert, in the same way the Son of Man must be lifted up, so that everyone who believes in him may have eternal life. 음, 중요한 대목은 요거겠네요. 그죠? 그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어, eternal life를 가질 수 있다 하는 이야기가 핵심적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하도록 하죠. 감사합니다.